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에서는 엄선된 부동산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약산면 득암리 득암 앞바다 선착장 부근의 폐교를 수리하여서 최대의 펜션 단지로 조성해 놓은 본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부동산의 모든 자료들을 여러분들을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도면은 지적도로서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아름다운 건물의 외관도는 그동안 폐교를 구입하여 아름답게 리모델링하여서 완도군으로부터 관광 펜션 제일 호로 승인된 아름다운 펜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연면적은 구백 제곱미터 이백칠십이 평으로서 경량조 철구조로 되어 있고 천구백팔십칠 년에 축조되어 있지만 올 리모델링한 아름다운 구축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으며 부지는 학교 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팔천사백삼 제곱미터 이천오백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들은 부대시설로서 주방과 요리장 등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단체로 식사할 수 있는 식사장 및 요리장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 미니 풀장으로서 안전하게 아이들이 놀 수 있고, 이것은 어른들이 축구, 족구 등 배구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운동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득암리 앞바다 득암 선착장 부근으로서 모든 배 교통수단이 이곳을 통하여 이루어진 아름다운 어촌마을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십육억이었지만은 주인의 사정으로 십이억에, 십이억에 매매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하며 다음에도 좋은 부동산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